패션 뷰티와 카페의 만남입니다. 카페 운영에 혁신을 가져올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에스프레소의 신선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아주는 카이노스입니다. 많은 카페 주인분들께서 신선한 에스프레소를 빠르게 제공하지 못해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대기 시간은 길어지고 원두를 직접 그라인딩해야 하는 번거로움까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하셨죠. 카이노스 에스프레소 원두 자동 그라인더는 이 모든 불편함을 해소해드립니다. 첫째, 이 자동 그라인더는 필요한 만큼만 즉시 원두를 갈아주어 커피의 신선함을 최대한으로 유지해드립니다. 둘째, 자동 그라인딩 덕분에 바쁜 시간대에도 직원들이 다른 중요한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 전체적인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 두 가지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카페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고객 만족도도 up! 이제 카이노스를 통해 귀하의 카페에 변화를 가져오세요. 신선함과 효율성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커피 러버 여러분, 커피의 맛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를 마시고 싶지만 항상 마음에 쏙 드는 맛을 찾기 어렵죠. 또 다양한 맛을 시도해보고 싶어도 고른 입자가 아니어서 실망할 때가 많으셨을 거예요. 이제 이런 고민들 오벨 미토 터치 육십사 밀리미터 커피 그라인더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이 그라인더는 육십사 밀리미터 대형 버로 뛰어난 분쇄력을 자랑해 원두를 균일하게 갈아줍니다. 덕분에 홈카페에서도 전문적인 커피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일관된 입자 크기로 매번 같은 맛의 커피를 완성할 수 있어 언제나 원하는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시간과 비용도 절약되니 더욱 좋죠. 오벨 미토 터치 육십사 밀리미터 그라인더는 정말 필수 아이템이에요. 지금 한번 오벨 미토로 깊고 진한 커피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한층 더 깊어진 커피의 풍미를 주코와 함께 경험해보세요. 매일 아침 커피의 맛이 일정하지 않아 아쉬워하셨나요? 복잡한 조작 때문에 커피 그라인더를 사용하지 않으셨나요? 주코 커피 그라인더 코니컬버 프리미엄은 그런 걱정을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첫째, 삼십오 단계로 섬세하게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코니컬버 칼날이 균일하게 원두를 갈아줘요. 매일 같은 맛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둘째, 사용하기 쉬운 엘시디 와이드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 복잡한 설정은 이제 안녕. 간단한 터치로 원하는 커피 굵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코 프리미엄 코니컬버 그라인더는 섬세한 취향까지 만족시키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오늘부터 주코와 함께 특별한 아침을 시작하세요.